마스터! 아니? 지난 이야기. 솔랭 칠 연승 이후 기적같이 마스터 승격에 올랐던 고춘이. 하지만 첫 판에 칸을 만나게 되고 패배한다. 그리고 또 한 번 지고 깔끔한 이 연패로 그립고 그리운 고향으로 복귀하게 된다. 아니? 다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다이아 오른장 아니? 뭐 다시 올리면 되지 이 마인드라서 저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제 시청자분들이 좀 실망을 하셨을까봐 막 있잖아, 그런 거. 친구들끼리 팬이 있어. 나는 예를 들어서 누구 팬이야, 얘는 누구 팬이야. 야, 그 유튜버 나 보는 유튜버 마스터 갔어. 나도 갔어. 챌린저야. 그럼 이제 개리형 구독자가 야, 개리 형도 마스터. 근데 딱 스치는 생각, 어? 형 강등됐는데? 저는 박제하기 싫었어요. 솔직히 마스터 딱 올려놓고 부캐 돌릴 수 있었어. 하지만 그러기 싫었어요. 도전하고 싶었어. 그 결과가 강등일지라도 박제는 하기 싫었어. 치졸하게 그거 딱 올려놓고 아, 부캐 키워야지 이러고 싶지 않았어요. 사나이 고춘이 강등되면 강등되지 박제라는 그 비겁한 짓거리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시 올라갈 거고요, 여러분들. 개리형 마스터 올라갈 때까지 숨 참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더 놀라운 사실, 나 깜짝 놀랐어. 오늘 롤을 들어갔거든? 오늘 롤을 들어갔어요.
아니 <laughs> 이건 무슨 의도죠, 여러분들? 이 의도는 뭐지? 친추를 제가 혹시 몰라서 보내봤어요. 받으셨어. 이 의도는 뭐죠? 당신의 목을 뱄으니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건가요? 제가 꼭 언젠가 다시 마스터 찍고 그랜드 마스터 찍고 다시 top으로 만나시면 진짜 제가 제가 top에서 호되게 혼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만 기다리세요. 음.
형 다시 다이아 왔으니깐 여자친구 사귈 수 있는 거야? 그런 거야?
게이득. Of course! 아까 어떤 분이 질문했죠? 칸님 라인전으로 만났을 때 느낌 어떠냐면 진짜 헬퍼 만난 것 같아요. 진짜 스킬을 안 맞아주시더라고. 그냥. 어 뭐야? 설마 진짜 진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챔프가 한 세네 개 있는데, 일단 존모, 어, 오소리, 티모 겁나 싫어하고요. 두 번째가 카르마, 사일라사, 사일라사 맨을 되게 싫어하고요. 세 번째가 이제 뭐 오른 카운터들 싫어하는데 사일라사 나와버렸네요. 너무... 카르마 상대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저거 시수비 아니냐? 야 잠깐만, 야 저거 시수비 아니야? 사스카치지 팬? 음. <laughs> 형님 거기서 뭐 하십니까? 여보세요.
네, 예, 예.
형 죽는 꼴 보고 싶어?
아, 거기서 뭐, 하- 뭐 하시는 거예요, 형님?
형 죽는 꼴 보고 싶어서 한 거야?
예?
어?
아, 근데 저 그 방송 중이었는데 그냥 조용히 큐 잡고 있었는데 갑자기 상대 top이 오른 픽하길래 그냥 별 생각 없었는데.
형도 방송 중인데 별 생각 없, 없었길래 미드 보니까 족간의 수비네? 어떻게 생각해?
아, 예, 저도 조금 당황스럽긴 해요, 사실.
아니? 저거 미드 탈론 그마임.
집중하세요.
사주세요.
<laughs>
형 이거 지면 강등이라고! <laughs> 형 죽는 걸 보고 싶어!
아, 형님, 근데 저도 올라가야죠. 아, 그런가요?
카르마 만나서 너무 행복해 지금.
와, 뭐야, 애쉬 진짜 노워시네, 애쉬. 어, 너무 불쌍한데?
Nice bottom! 아무리 시간이 수비라도 bottom 차이는 어찌할 도리가 없다는 거.
우리 bottom 뭐해? 음, 그러기에는 저희 원딜이 씨에스가 열 개가 더 많은데요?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면은 뭐 미드에서 게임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형이 top 차이가 뭔지 보여줄게.
아, 알겠습니다. 기대, 기대해도 되는 거죠?
야 칸님 솔킬탄 남자야.
오, 그렇구나.
평화가 함께하.
그거 나 죽을 때 업적으로 쓰고 죽을 거야 그거.
<laughs> 아, 왜 상대 정글밖에 안 와?
왠지 알아?
우리 정글 뭐해?
우정모 자식아 이게. 어, 카르마 센세?
지금 바이 미드 이백오십 번 왔는데 뭐해?
어, 카르마 센세 뭔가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것 같은데 카르마 센세 이거? 오른 안 만나보시. 어? 어? 어, 사일러스 하멘? 어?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생긴 거!
오.
여러분들 보셨죠? 뭐, 뭐 카르마 어렵습니까? 도벽 카르마 그냥 착취도 그냥 뚝배기.
아니, 바이 한 번 더 불렀나? 얘 왜 이러지?
아니야, 바이 지금 탑동선이야, 탑동선.
아, 미드 동선이라고요? 알겠습니다.
어, 탑동선, 탑동선. 지금 레드 먹고 있어, 레드.
오케이. 지금 미드 양옆 부시 할게요.
전령 친다, 전령 친다, 전령 친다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칼라브리 먹고 있구나.
지금 바로 친다.
확인 완료.
오케이. 어, 여기서 노틸리 미드를 로밍을 간다고?
오케이, 미드 지금 사라진 거 보긴 했어요.
오케이. 형의 노련한 입담으로 지금 시수비가 스무 살 초반인데 정신 못 차리죠?
<laughs>
노련한 운영. 어? 오른이 미안해? 어디 갔을까?
음. 아, 근데 사실 오른은 괜찮긴 해요.
<laughs> 아, 욕할 뻔했어.
<laughs>
야, 정글 바이 승률 팔십 퍼센트야. 잘하네, 야.
아, 진짜요? 아, 아, 왠지 미드 갱을 좀 날카롭게 오더라.
어, 내가 검색했어. 어, 내가 검색했는데 승률이 팔십이야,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음.
그러면은 거의 부캐? 부캐 가능성이 높지?
심상치 않네요. 아, 이거 무조건 저기서 더블유 큐 먹었네.
아, 뭐 이지하다. 그냥 뭐 top은 뭐 this is top 차이! 수바 미안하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못난 형이다. 동생 밟고 일어나야겠다. 형 가, 지금 형 지금 발이 뜨거워. 지금 발동에 불똥 떨어져가지고 미안하다.
아니, 아니, 또 왔죠?
아이, 뭐 시수비도 뭐 바이궁은 못 피하네.
아니, 바이 미드 이백오십 번 왔는데?
확정이라서. 아하하하 아하하하. 이 친구 만트라 더블유 믿고 깝치죠?
어, 뭐, 리신 한국인이었어?
이거 끝날 때 쓰면 되죠? 이러면 포도도 Q 맞추고 평타 맞추고 평타 플래시 맞추고 맞추고 이스스 맞추고 this is 마, 맞춰주고 여기 이 세레모니.
굉장하시네.
잠깐만, 리신이 갱을 왔어. 잠깐만. 야! 야! 세일러문이 변신할 때 그거 때리는 악역이 어디 있습니까? 더럽게 재미없네 진짜. 아니?
이게 맞을까?
빼요! It's 빼! It's 빼! 빼요! 빼요!
어, 잡긴 잡았네.
아, 내가 잡았어야 돼 그냥.
근데, <laughs> 아니, 리신아, 이게, 이게 맞았을까?
아, 이거 유튜브에 액자 속에 넣어가지고 시가리스 브이에스 오른장인.
<laughs> 아, 근데,
<laughs> 아, 근데 우리 팀 잘라먹기가 진짜 좋긴 해.
음, 그니까요. 근데 시식이 연계도 너무 좋아서.
진짜 월 개씹 월클이야. 노틸 다세 오른 궁극기 바이 궁극기면 진짜 개씹 월클이거든요.
아, 소나야, 근데 너는 고리 또 주냐? 당해놓고? 당하네.
야, 근데 카이사 개세다. 야, 야 카이사 개세.
아, 그래요?
카이사 카이사 개 월클이야.
<laughs>
시수바 어딨어 너?
아, 저야 지금 bottom에서 에코랑 얼굴 비비고 있죠.
얼굴 안 보이는데?
아, 예, 보여, 보여, 보여.
아, 보였어? 알았어. 이거 보고해줘. 어디 있는지 꼬박꼬박.
예, 예. 아, 그, 그럼요.
여러분들 빨리 시수비 방송, 아, 그건, 그건 좀 그렇고 보고해줘야 돼, 형.
<laughs>
응? 형 질투 심해.
아, 그럼요. 제가 베인 옆에 꼭 붙어 다니겠습니다.
우리 바로 친다.
아, 알겠습니다.
바로 친다.
아, 진짜 치시네.
진짜야, 진짜야.
아, 근데 이거 정글이 너무 늦었는데? 아, 아깝다.
<laughs> 에헤, 뭘 정글이 늦어. 자지가 맞았다. Good. 아, 크레센도. 야, 근데 소나 진짜 너무하시다, 저분은.
왜 소나만 하시는 분인데 저러시네.
아, 바위궁 박으면 꼼짝을 못해요. 아하, 미운 사 시간의 숲 킬!
와, 바위 초식에 있었네?
오니? 야, top 차이가 진짜 하늘을 뚫는다. 와, 뭐야, 육 킬 영 데스 팔 어시에 공칠일? 어, 뭐지 이거? 야, 아이디가 소나 장인인데, 소나분?
그러니까 저분 소나 칠백 판 하신 분인데 만날 때마다 <laughs> 저러셔서 좀 충격이 큽니다.
잠깐만. 그래? 아, 근데 이해는 되는 게 메타에 따라서.
네. 아, 좀 속상하긴 해요.
나도 잭스 올라프 만나면 개털려, 나도 사실. 근데 장인들이 원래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티어에 따라, 아, 그 메타에 따라서 티어가 많이 달라져요.
그건 맞긴 해요.
진짜 맞긴 해. 이거 Q 맞으면 안 돼. 이거 Q 맞으면 안 돼. Q 맞으면 날라와서 막 발차기 한다.
아이고, 형님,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니? 지습장? 아니? 수바 어디 사냐?
아, 이 판 끝나고 말씀드릴, 아, 아, 이 판 지면 말씀드릴게요.
지수바 어디 사냐? 지수바,
네네.
지수바?
네?
우리 에코 텔포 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에코 텔포 있어.
참고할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에코 텔포 있어.
참고할게요. 네, 저희 아마 오른은 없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까 텔포를 빼셨길래. 어, 뭐야?
나이스! 개꿀떡! 아니?
와, 근데 씨씨가 진짜 끊이지 않고 들어오네, 카이사.
씨씨가 진짜 미치게 했다 근데.
와, 끝났, 와, 말이 안 되네. 아, 아쉽다.
아이고. 잘 놀다 갑니다. 유튜브에 액자까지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고생하셨.
아니? 마스터 강등돼가지고 좀 울적했는데 또 여기서 시수비가 큰 기쁨 주네. 좀 티났어.
아, 정말 마음이 아프네. 일단 소나 리포트 해야겠다. 제가 볼 때는 한국인이 아닙니다.
시수바, 시수바 먼저 돌려.
아, 알겠습니다. 천천히 오세요.
형, 형이 봐줄게. 형 봐줄게. 먼저 돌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